내신 학점 보면은 말도 안 되거든요. 4.6대가 붙어요. 야, 4.6이어도 내가 생기부를 의료 쪽에다 의대에다만 다 맞추면 합격하겠구나 라고 하는데 꿈도 꾸지 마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입시를 주도하는 대치아폴론의 조보미 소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봐야 될 게 좀 경향이나 흐름에 대한 건데, 어디 쪽을 볼 거냐면 예, 강원도 쪽의 의대를 좀 우리가 볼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강원도 내에 있는 의대는 뭐 많이들 알고 있고 강원도 내 학생들도 다 알고 있는데, 보통 이제 의대가 몇 개가 있냐 했을 때 저희가 4개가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뭐 가나다 순서로 한다라면 대표적인 게 뭐 가톨릭 관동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강원대학교가 있고, 그 다음에 연세대학교 미래가 있고, 그 다음에 한림대. 보통 이렇게 4개 의대를 말하는데, 기본적으로 이 의대들이 수도권하고 좀 가까워요. 왜냐하면 의대들이 뭐 여기 춘천 쪽에 있고 원주에 있고, 뭐 가톨릭관동대 같은 경우는 좀 머니까 강릉 쪽에 있는데, 요새는 교통이 발달하다 보니까 춘천하고 원주까지 학생들이 통학을 하는 사례들을 많이 보게 돼요. 그래서 수도권에 있는 학생들이 좀 눈여겨보고 있는 의대 중에 하나가 되는데, 그래도 이쪽 학교들은 기본적으로 수도권 의대와 다르게 뭐가 있냐, 지역 인재 전형이 실시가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들이 되게 명쾌한, 분명히 눈에 보이지 않는 기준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각각의 학교들을 어떻게 봐야 되냐라고 하고 어떻게 지원해야 되냐라고 하는데요. 일단은 강원대 쪽에 있는 의대들의 전형은요, 유형에 있어서 최저를 쓰는 기준이나 과목들이 거의 유형이 비슷하다. 비슷하다. 그럼 일단 수학은 뭐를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뭐 기하나 미적을 해야지만 전체 학교에 모두 다 적용이 된다. 근데 물론 이제 강원대학교 같은 경우는 수학 과목을 지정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 2026학년도부터요. 그래서 그 점에 좀 차이가 있긴 한데, 그리고 반드시 뭐를 해야 된다? 탐구는 예, 과탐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 근데 적어도 한 과목만 해야 되는 학교 있지만 대체적으로 몇 개를 요구한다? 예, 두 개를 해야지만 어느 학교든지 그 포지션에 해당이 된다는 거. 그러면은 먼저 이제 가톨릭 관동대를 저희가 먼저 볼 건데요. 가톨릭 관동대 같은 경우는 학생을 선발하는 기준이 이제 교과하고 학종으로 선발을 해요. 근데 이제 교과적인 것을 학생들이 이제 지원을 할 때 좀 주의할 사항이 뭐냐라고 했을 때, 기본적으로 25년도, 26학년도로 오면서 25학년도의 입결 수준을 본다라면은 내신 교과가 한 1.2 초에 해당이 된다라면 지원이 가능하고 합격의 기쁨을 많이 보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제 숫자가 올해 좀 줄었어요. 얼마나 줄었냐라고 하는데 무려 11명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가톨릭 관동대를 올해 한번 교과 전형으로 한번 나는 도전해 보겠다라고 하는 학생들이 있다라면 최소 1.15 미만일 거예요.
최소예요. 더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좀 안정적으로 쓰겠다라고 하면 1.1을 기준으로 해서 좀 밑으로 내려갔을 때 가톨릭관동대 교과를 써라. 근데 이제 아는 분들은 아는데 이 가톨릭 관동대가 그 기본적으로 의대생으로서 본인들이 인턴이나 또는 전문의 과정에, 전공의 과정에 들어갈 때 그 모태가 되는 병원이 이제 성모병원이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수도권 내에서 생활을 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많이 선호하는데 기준은 이렇게 잡아야 된다. 응? 물론 이제 자사고나 전사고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 점수가 안 되기 때문에 눈에 안 되지만 일반고 학생들이라면은 아, 이 정도 점수는 돼야지만 쓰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최저가 그렇게 낮은 거는 아니에요. 최저가 낮은 건 아닌데 최저 준비할 때 조심할 게 이건 과탐이 한 과목이 아니라 두 과목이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어떻게 말한다면 3합 4이지만 부담감이 좀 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요거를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쪽을 준비를 할 때 이제 지역인재 전형으로 준비를 하는 학생들이 작년에 진짜 너무 많이 합격을 했어요. 어디까지 올라갔냐? 1.7대까지 올라갔어요. 교과 전형에서. 그러면은 올해도 이거 보고 써야지 큰일 납니다. 왜냐? 작년도 25년도 대비요 무려 30명이 줄었어요. 그래서 이 강원도 내에 있는 학생들이 만일에 이 가톨릭 관동대를 지역인재 교과 전형으로 쓴다라고 했을 때 저는 적어도 1.25 고 미만이 됐을 때 좀 지원해라. 작년도 입결을 보면 안 된다. 24년도 입결보다 조금 더 엄격하고 타이트하게 봐야지만 합격할 수 있는 학교이다. 요렇게 봅니다. 그러면은 학생부 종합전형을 봐야 되는데요. 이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 일반 전형을요 열어줬어요. 이게 올해 신설된 겁니다. 그러면은 야, 이게 어디까지 뽑힐까? 점수를 볼까? 그러니까 이게 종합전형이다라고 해서 뽑을 때 제가 이제 수도권 의대편에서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해드렸는데 의대를 지원하려면 기본적으로 세특 구성이 되게 타이트하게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일반 학생들보다 되게 엄격하게 이루어져야 돼요. 어디까지 돼야 돼요? 읽자마자 이게 의사가 쓴 건가? 라고 하는 정도까지는 만들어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렇게 했었을 때 기본적으로 최저까지도 맞출 수 있어야 돼요. 3합 5입니다. 과탐이 몇 과목이라고요? 이게 두 과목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최저를 일단 맞출 수 없는 학생이라면은 아예 포기를 하세요. 그럼 최저를 맞출 수 있을 때 5명밖에 선발을 안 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신설이 됐지만 전사고라든가 기본적으로 자사고 중에서도 광역자사고 학생들이 한번 수도권 의대는 쓰기가 애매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보통 1.7이나 1.8, 요 언저리에 있는 학생들이, 광자고 애들 같은 경우는 1.5대 학생들이 쓸 것 같은데 강원도 내에 있는 기본적으로 의대들의 전형은요, 이 학교를 다닐까 말까 이거에 대한 판단이 되게 커요.
그러니까 붙여놓고 다니다가 자퇴하고 딴 학교로 가는 학생들을 조금 많이 경계해서 물어봅니다. 근데 그래서 만일에 여러분들이 지원을 했다 할지라도요, 지원을 했다 할지라도 이거에 대한 판단 여부가 들어간다면 좀 괴로워요. 근데 그나마 면접을 피할 수 있는 게 요번에 가톨릭관동대 이 학생부 종합 신설 일반 전형이거든요. 이거 서류 100%만 뽑습니다. 근데 이게 저는 써보는 게 괜찮다라고 하는 게 수도권 의대를 쓰기가 좀 어려운 언저리 때에 있는 학생들, 그러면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값어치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자사고 중에서 우리가 말하는 학군제 학교 학생들이라면은 수도권 의대를 쓰기 애매모호한 학생들, 뭐 등수로 한다라면 전교 7등에서부터 10등 그 사이에 있는 학생들, 그런 학생들이 썼을 때 조금 합격을 할 수 있는 학교의 유형을 만들어 놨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근데 가톨릭 관동대는 의외로요, 수도권 학생들이 많이 써요. 수도권 학생들이 많이 씁니다. 그래서 그 점을 생각해 주면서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지역인재 전형에서도 학종을 이제 신설을 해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종합 전형을 신설을 해줬는데 기본적으로 이것도 강원도 내 지역인재 전형이 되는데요. 이거는 조금 제가 볼 때 좀 생각을 달리하면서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강원도 내 지역 인재 전형을 하게 될 때 강원도 내에서요, 무시 못하는 학교가 하나 있어요. 어디죠? 예, 민사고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민사고 학생들이 도내 지역 인재 전형에서 교과는 못 써요. 점수 자체가 아예 안 되니까. 그런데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이 학생들이 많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를 고려한다라면은 강원도 내 학생들이 이 학종에서 지역인재 전형을 쓴다라면은 저는 최소한도 내신은 한 1.3에서 4 정도, 교과 전형은 좀 쓰기 어려운 학생들이 좀 3, 4 정도 되는데 학생부의 내용이 조금 잘 만들어졌다 라고 한다라면 지원했을 때 좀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가톨릭 관동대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기본적으로 일반과 지역인재 전형을 신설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특징이니까, 이거 새롭게 만들어진 전형이니까 주의 깊게 보시면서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강원도 내에서 수도권 학생들이 참 관심 많이 받고 전국적으로 조명을 받는 학교 어디 볼까요? 이 연세대 미래요. 그러니까 연세대 미래는 이제 뽑는 유형이 강원도에 있는 그 의예과 지원하는 대학 중에서 전형이 가장 다양하다라고 그래요. 교과로도 뽑고 학종으로도 뽑고 그 다음에 논술 전형으로 뽑죠. 그런데 이 학교만의 특징이 있어요. 분명하게. 뭐가 있냐라고 하는데 최저가 되게 엄격합니다. 그러니까 높아요.
알고들 계실 거예요. 그러면은 연세대 미래 같은 경우에서 교과 전형에서 최저를 맞추려면 수학 과목 지정돼 있죠. 미적 기하로 지정돼 있죠. 영어도 지정돼 있죠. 그 다음에 사탐이 안 됩니다. 과학 하나, 과학 둘. 근데 이걸 각각 분리를 해주죠. 그래서 뭐를 맞추라고 하죠? 4합 6을 맞추라고 그래요. 그런데 여기에 또 엄격한 기준이 하나 들어가요. 뭐가 들어갈 것 같아요? 예, 영어 2등급 맞아야 돼요. 영어가 2등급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엄밀하게 말한다라면 4합을 했을 때 과학으로 2개를 하고 수학하고 영어를 했을 때 그럼 4개를 맞춘다? 아, 영어가 옵션이 붙기 때문에 저는 5합이라고 그래요. 5합. 그래서 요 기준이, 그러니까 최저를 맞추는 게 참 기준이 엄격하다. 그럼 이건 뭘 얘기하는 걸까요? 그쵸. 전사고 학생들 중에서도 아주 뛰어난 학생들 쓸 수 있으면 써보세요. 근데 일반고 학생이면서 세트 말고 교과 내용도 충실하게 해서 학점을 맞췄지만 수능 최저까지도 맞출 수 있는 학생이라면 우린 그런 학생을 뽑겠습니다 라고 하는 뜻을 함의하고 있어요. 그렇다라면은 근데 주의할 게 하나 있죠. 이 연세대가 요번에는 이 교과로 예과 학생들 이제는 16명을 뽑다가 유형을 2개로 분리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디까지 낮아질까? 그러니까 작년도 기준으로 한다라면 대체적으로 1.3대 초반이면 다 합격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8명, 8명 나눠놨을 때 의외의 학생들도 숫자도 줄어들고, 그렇다면 조금 보수적으로 보세요. 어디까지요? 예, 그래서 저는 요새 그 연대 미래를 쓰겠다라면, 교과 쓰겠다라면은 1.2가 넘어가면 좀 위험하지 않을까. 그래서 추천을 잘 안 해드려요. 그러니까 1.2다 할지라도 초반 1.21이나 1.22까지, 그리고 그 밑에라면 한번 써보는 게 어떨까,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연대 같은 경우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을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선호하고 많이 쓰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잘못 쓰면 되게 어려워요. 왜냐면은 이 연세대 미래에서의 학종이라고 하는 건 저는 연세대 본교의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선발하는 기준과 거의 흡사하다라고 보거든요. 왜냐면은 연세대학교에서 이제 의예과 학생부 종합전형을 보게 되면 특징을 갖고 있는데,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 최저 학력 기준을 보게 되면 와, 이거 쓰면 안 되겠네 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가요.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작년 25년도나 26년도나 올해는 이제 모집하는 숫자는 같은데, 최저 학력을 보는 기준이, 성취 기준이 거의 1.5, 지금 1.45 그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학점이 나오려면, 이 내신 점수가 나오려면 어떤 학생들일까요? 예, 좀 어중간한 점수가 보이는 거. 가톨릭 관동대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인서울 의대를 쓰기에는 조금 애매한 애들. 그러니까 뭐 쉽게 설명한다라면은 전국적으로 유명한 자사고들 되게 많거든요. 뭐 수성고라든가 화성고라든가 일반고 중에서는 뭐 사립고 중 뭐 휘문고 뭐 그다음에 뭐 용인외고 막 이렇게 들어갈 텐데, 이 학교 학생들 중에서 수도권 의대를 쓰기에는 조금 애매한 점수대가 있어요.
그렇다면 그 학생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전형이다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특히 이제 과고를 서울대 입결로 해서 수시로 합격한 친구들이 재수하면서 최저를 맞추면서 이쪽을 써보겠다라고 하는데, 저는 아, 니네 안 뽑는다. 근데 이제 영재고 학생들 중에서도 서울대 합격한 친구들이 재수해서 의대를 가겠다라고 했을 때 이 최저가 맞는다라면 제가 학점에 대한 제한을 둡니다. 그러니까 최소 얼마는 될 것? 4.1 이상은 될 것. 그러니까 4.3 만점에 4.1 이상의 성적을 받았다라고 한다라면 연세대 미래는 학종으로 도전해 볼 만하다. 그 다음에 이제 지역인재 전형으로 이렇게 보게 될 때 연세대 미래를 보게 되면 진짜 막 꿈과 희망이 보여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거 나눠서 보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 강원도 내에 있는 학생들 알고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합격하는 학생들의 내신 학점을 보면은 말도 안 되거든요. 4.6대가 붙어요. 야, 4.6이어도 내가 생기부를 의료 쪽에다 의대에다만 다 맞추면 합격하겠구나 라고 하는데 꿈도 꾸지 마세요. 꿈도 꾸지 마세요. 왜냐하면은 이거는 강원도 내에 있는 또 언급이 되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민사고 애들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민사고 학생들이라면은 5점대 미만인데 한 4.65 정도? 요 정도 되는 학생들이 의대에 관련된 생기부를 좀 타이트하게 구성한 경우다라고 하면 이 연대미래 지역인재 전형으로 합격이 잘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일반고 학생들이라면, 도내에 있는 일반고 학생들이라면은 생기부 세특을 예과에다 맞춰서 잘 구성을 했는데 그래도 최소 어디 미만은 돼야 됩니까? 라는데 1.65 미만은 돼야지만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교과 전형으로 강원도 내에서 지역인재로 쓰기 애매한 점수대 학생들, 그러니까 엄밀하게 따지면 1.3대 학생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학생들이 교과 전형으로 합격을 못하는 경우에 한번 같이 연세대는 학종에다가 지역인재 전형으로 넣었을 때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것 같아요.